Actor Ahn Bo-hyun, congratulations for winning the 18th Asia Model Awards.
안보현님은 다들 아시죠? 이태원 클라쓰, 유미의 세포들, 군검사 도베르만 등 매 작품마다 전작과 다른 연기 변신으로도 극의 완성도를 또 높였습니다. 선과 악 모두를 또 소화를 할 수 있는 배우라는 호평을 또 받으며 최근 드라마 이번 생도 잘 부탁해에서도 촘촘한 감성적으로 또 극에 몰입을 돼서 한층 끌어올렸습니다. 축하드리고요. 수상소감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안보현입니다. 일단 이렇게 좋은 큰 무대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도 배우이기 전에 운동선수 그리고 모델을 하면서 배우까지 성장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값진 상을 주셔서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Congratulations again.